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세요. 이것도 인사예요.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세요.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조금 깊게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은 저는 조금 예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다 그러시겠지만 제가 왜 예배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냐면은 어렸을 때부터 제가 듣던 게 슬로건 같이 듣던 게 무엇이냐면은 예배에 승리해야 인생이 승리한다. 이 슬로건을 많이 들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항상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한다 라는 이 두 가지 슬로건을 많이 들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예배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예배 가운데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나님께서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께서 예배를 강조하는지 조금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 겉으로 대답하지 마시고 속으로만 대답해 주세요. 저한테 표정만 보여주시면 돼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행복하신가요? 표정만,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아니요 여기서 나오면은 저 설교 못하고 내려가야 돼가지고. 그러면은 오늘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천국의 잔치와도 같은 예배가 되어지고 있은가요? 근데 조금 우리 아멘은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표정만 이러고 계셔가지고. 그렇다면은 지금 드려지고 있는 이 예배가 우리 삶의 전부를 드릴 수 있을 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계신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시편 147편 오늘 본문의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선함이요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라고 질문했을 때는 제가 상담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렇게 질문하면 어떤 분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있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떤 분은 두려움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에게 물어보면은 하나님은 저에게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여러 분이실까요? 그것은 아닌 것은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구약의 하나님의 이름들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 이레, 니시, 샬롬, 기타 등등의 많은 이름을 말씀하시면서 그 이름에 걸맞는 속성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단 한 분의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행하시고 이렇게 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이 느끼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아서 깊은 회복을 누리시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의 시편을 조금 묵상하게 되면은 많은 시편의 저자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편의 저자들의 삶 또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편의 특징들을 조금 살펴보게 되면은 한 가지 깊은 묵상이 되어지게 됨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시편을 읽다 보게 되면 처음에는 아, 하나님 어떡합니까? 아, 하나님 이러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고된 이야기들, 삶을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그 뒤에 가게 되면 끝부분에는 꼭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한 찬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어려움을 토로하면서도 그에 불구하고 그 찬양의 말미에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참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어떠하던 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우리의 상황이 많이 무너졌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1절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선함이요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은 하나님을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에 찬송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알지만 소요리 문답 1문에 보게 되어지면은 이러한 질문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답은 누구나도 많이 잘 아시죠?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입니다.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문제의 대답은 알겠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셨는지 아시나요? 어떠한 하나님이셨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그 애굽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출애굽시켜 주신 하나님입니다. 또한 홍해를 만났을 때에, 마라의 쓴물 가운데 있을 때에, 배고픔 가운데 있을 때에, 매 순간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만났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가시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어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를 삼겠다라고 이러한 관계를 맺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하였나요? 매 순간순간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홍해를 만났을 때에, 마라의 쓴물 가운데 있을 때에, 배고픔 가운데 있을 때에, 그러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했던 행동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앞에 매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에게 무엇이라고 했냐면은 불만을 토하면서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 이곳에 죽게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덧붙여서 뭐라고 하나요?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이러한 고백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근데 애굽 땅은 어떠한 땅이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평탄하게 살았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애굽 땅에서 한쪽 구석탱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애굽의 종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려 400여 년 동안입니다. 그들의 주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애굽에 속해 있는 삶 가운데서 자신의 소유도 어필할 수 없고 애굽의 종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 가운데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그 애굽의 종된 것에서 자유케 해주신 그 하나님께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갔더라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자녀들이 굉장히 마음 아프게 반항기, 그 한창 사춘기의 절정을 지날 때쯤에 누구나도 하고 하는 그 버르장머리 없는 이야기가 있죠. 무엇이라 그래요? 엄마, 왜 이럴 거면 나를 낳아가지고. 웃으신 분들 들어보셨? <laughs> 그 말을 들을 때 저도 이제 100일여 된 자녀가 있지만 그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한다면은 어후, 그렇죠? 이 말을 들으면 그 마음이 어때요? 기껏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금이야 옥이야 하며 이렇게 잘 성장했는데 그 성장에서 하는 말이 왜 나를 낳아가지고 이렇게 한다면 얼마나 마음 아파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을 토하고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차라리 그 종된 애굽 땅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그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물을 내시고 만나를 먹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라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어르고 달래며 이끌어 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비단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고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는 우리의 삶이지만 우리의 영적인 애굽에서 벗어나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약속한 그 땅을 향하여서 나아갈지언대 우리의 모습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며 하나님께서 채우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떠한가요? 어려움을 만나고 막막한 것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의 인맥과 우리의 기존의 경험들, 그것의 바탕으로 의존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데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지는 원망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요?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복을 더하시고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는 벌하신다고 말씀하시지만 분명한 것은 어떠한 것인가요? 하나님께서 벌을 하실 때에도 그것은 징계의 목적이지 버림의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찾아오고 내 신앙에 무너짐이 있을 때에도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행하십니까? 이러한 고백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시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회초리를 들 때, 몽둥이 하면 너무 세 보이니까 작은 회초리, 예, 회초리를 들 때에, 회초리를 때릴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때리시나요? 맞는 입장에서는 왜 부모님이 나를 때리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조금 커서 알아요. 부모님들이 왜 때리셨는지. 많이 맞았는데, 예, 왜 때리시는 거예요? 자녀가 엇나가지 않도록, 자녀가 올바르게 자라나도록 때리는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징계하실 때에는 그 징계의 목적이, 그 징계를 통해서 돌이키게 하기 위한 목적이지 우리를 내치시기 위한 목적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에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것이냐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47편 2절과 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에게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구약 말씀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이라고 하는 시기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애굽의 종되었던 시기, 그 400년 동안이라는 그 시기가 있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이제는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져서 그 나뉘어진 것뿐만 아니라 바벨론 이방 민족들에게 멸망당하고 포로에 끌려가서 하나님의 보좌가 철저하게 무너지게 되고 짓밟히게 되는 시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말씀 가운데에서 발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두 시기 가운데, 애굽 가운데 거하여 있는 시기와 그 두 나라로 나뉘어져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 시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신 이유와 마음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머물렀던 시기는 어땠나요? 하나님께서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먼저 애굽 땅에 보내셔서 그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주변 나라들이 그 흉년이 왔을 때에 어떻게 했어요? 요셉을 통해서 이미 그 7년의 풍년 동안 모아놓았던 곡식들을 통해서 그 요셉의 가족들이 애굽에 이렇게 옴으로써 그들이 생명의 건짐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온 나라의 극심한 가뭄 가운데에서 그 요셉, 야곱의 가족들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애굽의 한 땅에서 처음에는 70여 명이 왔지만 나중에 출애굽했을 때에는 그 인원이 어땠다고 나오나요? 창세기 46장 26절에 보게 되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장정만 60만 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정만 60만 명. 그 400년이라는 시기 동안에 70여 명이 장정만 60만 명이니까 이제 남녀, 남, 여, 여자 그리고 그 자녀들까지 포함하면 약 3배 정도가 더하여지게 그 큰 무리가 되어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벨론 포로기 때는 어땠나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망했고 이제 포로가 되어서 그곳 가운데서 이제 이방의 문화들을 접하면서 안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이 있으셨나요? 그 포로기 시간 동안 그 둘로 나뉘어졌던 남유다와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된 이스라엘 백성들로 다시금 회복해야 하는 역사를 이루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포로기에서 이끌어내셨을 뿐만 아니라 무너졌던 성전을 세우시고 예배자들을 회복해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전혀 와닿지 않으신가요? 그러면은 오늘날 우리들의 삶은 어떤가요? 많은 교회들이 어렵다고 하는 그 시기 가운데에 우리 우이제일교회를 살펴보면 어떤가요? 환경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물론 온 성도님들의 마음이 하나 돼서 가능한 것이지만 이 예배의 좌석도 변했고 그 교육관의 4층 예배당도 변했고 앞으로 이제 이 성전도 리모델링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것이고 그 어렵다고 하는 그 시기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이건 좀 와닿죠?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안 된다고 하는 그 고난의 시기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냐면은 그 어려움에 지치지 않고 그 어려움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사용해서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놀라운 증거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들은 어떠한가요? 많은 교회들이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모이기에 더 이상 힘쓰지 않습니다. 문제를 만나도 이것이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환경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절망만 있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분명히 이 시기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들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런 시기일수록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 되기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면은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바 믿음의 눈을 들어야 할 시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신다면은 단순히 어떠한 드러난 환경 가운데 드러난 문제뿐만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나 그리고 신약의 말씀에나 오늘날 우리에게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한다면은 오늘 우리는 여전히 막막한 것 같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147편 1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이 예루살렘아 시온아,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상처 가운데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예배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예배에 힘써야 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당장에 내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당장에 어떠한 것이 해결됨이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이기에 힘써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아멘. 우리가 오늘날 싸워야 할 것은 당장에 드러나는 어떠한 환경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싸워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의 주관자들, 바로 하늘의 악한 영들, 그 악한 영들 사단 마귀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제가 우리 남성 그 목장의 찬양이 너무 와닿았던 게 우리가 군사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스스로 겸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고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게 당장은 보이지 않을지라도 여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먼저 바로 서고, 그리고 우리의 목장이 바로 서고 우리의 가정이 바로 서고 우리 교회가 바로 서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의 군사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며 예배하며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준비하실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당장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가운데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그 계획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랍도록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한 가지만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의지하며 그것을 신실하심을 의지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힘쓰는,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 되기에 힘쓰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기도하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귀하고 복된 우이제일교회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